여러분 혹시 그 영국의 뱅크시라는 무슨 화가 알아? 어?
들어봐.
어, 들어봤어? 나는 최근에 그 뉴스가 되게 재밌던데, 이 사람 작품이 나름 그래도 사람들한테 인정받다 보니까 경매장에서 이제 경매 알죠? 낙찰 받는 거 알죠? 가격이 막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300만 달러 윤재남 낙찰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되게 막 그 경매에서 낙찰됐으니까 기분 좋을 거 아니야. 근데 갑자기 그 작품이 이제 그 사람한테 인도되기 전에 자체적으로 안에 칼날 같은 게 있었나 봐. 그 작품이 막 잘려. 막 그러니까 약간 이 사람이 그런 경매 이런 거에 대해서 돈으로 약간 예술품이 거래되는 거에 대해서 비판하는 약간 그런 퍼포먼스까지가 그 작품의 안에 들어가 있었던 거지. 근데 이 사람이 그린 그림들이 막 이런 거 많잖아, 되게 낙서와. 그죠? 여러분 밑에 나와 있는 글 한번 잠깐만 읽어보세요. 지금 제가 쭉 줘볼게요. 한번 여기 눈으로 한번 쭉 보세요. 이 정도 글만, 길이의 글만 좀 읽으면서도 공부해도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런 비문학 공부를 좀 즐겁게 할 수도 있죠. 뭐 예술, 스포츠, 내가 좋아하는 뭐 문학, 아니면 세계 돌아가는 뉴스 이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영어로 공부하는 거야. 알겠죠? 자, 제목 한번 볼게요. 포 탈벗에서의 뱅크시란 사람의 new work. 이 work란 단어가 작품이란 뜻이 있는 거 알죠, 여러분? 여기 보세요. Artwork 그러면 예술 작품이란 뜻이에요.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천천히 한번 제가 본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 단어 아시나요, 여러분? Secret. 이게 비밀이잖아, 비밀. 그러니까 secretive 하면은 비밀스러운. 그러니까 비밀스럽다는 얘기가 자기 신분을 노출 안 한다는 얘기야. 이 사람이 누군지도 몰라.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 이 사람은 그림만 남기고 간단 말이야. Secretive street artist Banksy designed another piece of art. 비밀스러운 거리 예술가 뱅크시는 또 한 점의 예술품을 디자인했습니다. 이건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관계대명사입니다. which는요. 이 작품은 appears on a concrete block garage in Port Talbot, Wales. 여러분, 영국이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뭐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거 알죠? 지방이 있는 거 알죠? 웨일즈가 영국이에요. 영국의 한 그 지방이에요. 웨일즈의 포 탈봇에 있는 concrete block garage. Garage는 뭐 차고 뭐 이런 뜻이죠. 창고. 이런 거 위에 appear 나타났습니다.
It shows a child catching snowflakes with his mouth. 그 그림은 보여주고 있어요. 한 아이가 자신의 입으로 snowflake를 잡고 있는 것을. 아, snowflake가 뭐야? Snowflake. Cornflake. 옥수수. Snowflake가 뭐야? Snowflake. 아까 있잖아요. 이런 걸 뭐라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여기 지금 요런 거, 요런 거. 눈, 눈. 적으세요. 송이, 눈송이, 꽃송이, 꽃, 눈꽃, 눈송이. Snowflake를 입으로 잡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When you look around the corner, however. 하지만, however가 하지만이에요. 여러분이 코너를 이렇게 이렇게 돌아보면, 다시 말하면 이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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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와, 이 아이가 지금 꽃을 먹고 있네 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봐. 코너, 코너. 코너를 딱 돌아보면 you realize, 여러분은 깨닫게 됩니다. 그 아이의 입이 무엇에 오픈되어 있다? Ash coming from a dumpster fire. 이 dumpster라는 게 왜 쓰레기 같은 거 집어넣고 태우는 소각장 같은 게 dumpster야. 이건 몰라도 돼. 소각장의 불로부터 나오는 ash. 이 ash는 알아둬야겠죠. Ash, ash가 뭐야? 연기는 smoke고 ash는 뭔가 불타고 남은 재 있잖아. 재. 봐봐. 아, 이거 재가 떨어진 거야. 사실 이게 눈송이가 아니라 재였다는 거야. 재. 그죠? Banksy was asked by Gary Owen, a Port Talbot resident, to create art. 여러분, 아까 전에 선생님이 ask A for B, A에게 B를 요구하다라고 내가 아까 얘기했었잖아. 그러면 ask 목적어 to부정사 하면은 목적어한테 to부정사 해줄 걸 요청하다거든. 이게 수동태가 된 거야. 뱅크시는 이 사람에게 요청받았어요. 그 지역의 resident, 적으세요. 주민. 게리 오웬 씨로부터 주문을 받은 거야. 예술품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어떤 예술이냐? 관계대명사 that은 다음 시간에 설명할 겁니다. 아, 우리 동네에 dust 문제를 하이라이트 해줄, 조명해줄, 하이라이트가 강조하다, 조명하다, 조명해줄 그런 예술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받았다는 거죠. 여러분, dust가 뭐예요? Dust.
그치. 여러분, 요즘에 이제 곧 있으면은 한 11월 달쯤 되면은 저기 저쪽 중국에서 막 뭐 많이 넘어와요. 그걸 그 미세먼지를 fine 미세하다 해서 fine dust라고 봄에 되면은 왜 황사라 그죠? 황사. 그걸 영어로 어떻게? Yellow dust라고 한다. Yellow dust. Dust가 먼지야, 먼지. 그러니까 이 지역이 되게 먼지 문제가 되게 심한 곳인가 봐. 그럼 먼지 문제를 갖다가 좀 이렇게 좀 얘기해 줄 작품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야. Owen believed that, 오늘 배웠던 접속사 대신에요. The area children were facing serious health risks. 그 지역의 아이들이 심각한 건강상의 위험을 마주하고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뭐함으로써? By playing in the dust coming from the local street plant. 여러분, plant란 단어가 식물이란 뜻 말고 어떤 뜻이 있냐면 적으세요. 공장이란 뜻이 있어. 공장. 그 지역의 길거리 공장에서 나오는 먼지 속에서 놀다 보니까 이런 심각한 위험을 지금 마주하고 생겼다라고 이제 이 오웬 씨는 믿었다는 거지. 이 단어 아는 사람? Defense. Defense. 게임에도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Defense. 어, 그치. Defend가 막다. Defense. 거기다 적으세요. 수비. 수비라고 적어. 수비. 방어. 그러면 여러분, 어떤 명사에다가 이렇게 less를 붙이면 뭔 뜻이다? 아니, 아니. Harmful이 해로운이지. Harmless 하면 뭐야? Harmless. 해롭지 않은잖아. 그러면은 defenseless가 무슨 말이겠어? 방어가 안 되는, 수비가 안 되는. 적어봐, 거기다가. 뭐라 적냐면 무방비. 무방비란 말 들어봤어? 아, 우리 아이들이 그런 도박에 무방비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말 들어봤지? 무방비. Children are particularly defenseless against air pollution. Air pollution이 뭐야? Air pollution이 뭐야? 무슨 오염이야? 대기 오염, 공기 오염. 아이들은 특히 무방비예요. 이 대기 오염에 대해서. 야, 오늘 우리가 배웠던 거 나왔다. Since. 여기서 since의 의미는 뭘까? 뭐뭐 이래로일까? 뭐뭐 때문에일까? 가만히 봐봐. 앞뒤 봐봐, 앞뒤. 때문에가 좋겠죠. 봐봐, 우리 하민이 봐봐. 하민이가 저렇게 마스크를 왜 쓰겠어? 봐봐. 봐봐, 제남이. 잡아. 여러분, 제남이 보세요, 제남이. 제남이 숨 어떻게 쉬어? 봐봐. 늙었잖아. 이렇게 쉬지. 근데 어린애들은 어때? 막 뛰어다니기도 하고 막 뽀짝뽀짝뽀짝 되지. 봐봐, 하민이 봐봐.
자, 봐봐. 아이들은 더 빠른 무슨 속도를 갖고 있다? Breathing, 호흡 속도를 갖고 있다는 거야. 어른들보다, adult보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요 단어 꼭 알아두세요. Pollutant가 뭐냐면 저거 오염물질이란 뜻이야. 그들은 더 많은 오염물질을 몸 안으로 breathe in, 들이마신다는 거죠. 들이마신다. breathe in. 여러분, 이 breathe란 단어가 호흡하다 의 뜻인 거 알죠? 자, 그 다음 WHO 뭐를 줄임말이냐면 World Health Organization을 줄임말이야. 세계보건기구. 저 코로나 때 아마 많이 들어봤을 거야. 앞에 뭐가 있니? According to. 무엇 무엇에 따르면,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15세 미만의 아이들, 전 세계 아이들의 대략 93%가, 내가 물어볼게. 93%는 단수야, 복수야? 그때 한번 얘기했었는데 얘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는 뭘 보면 알 수가 있어? 뒤에 나와 있는 명사를 보면 알 수가 있다고 그랬지? 얘가 복수이기 때문에 93%도 복수야. 그러니까 여기 뭐가 돼야 돼? 여기 e가 빠졌네요. 동사도 복수가 돼야 돼요. 들이마십니다. 매일같이 toxic air를 갖다가 들이마시게 됩니다. 여러분, 따라 읽어주세요. Toxic. 독성의. 2016년 WHO는 심지어 that이라고 추정했습니다. 자, 따라 읽어봐. Estimate. 추정하다. 대략 60만 명의 아이들이 죽는다. 무엇으로부터? 오염된 공기에 대한 exposure로 죽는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exposure란 단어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다니. Expose가 노출시키다, 이거의 명사형이에요. Exposure, 노출. 무엇 무엇에 대한 노출 그러면 항상 뒤에 to가 나옵니다. Exposure to. 자, 이제 마지막 다 끝났어요. Banksy art has included environmental messages before. 뱅크시의 예술은요, 전에도, 이전에도 환경 문제를 include 해왔습니다. Include가 뭐야? 포함하다. 그러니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옛날에도 이런 작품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그의 2010년도 예술 작품은 만들어졌습니다. 어디에서 만들어졌다? 디트로이트라는 도시에. 이거 미국에서 옛날에 산업도시로 되게 유명했는데 미국 산업이 망가지면서 막 되게 공장만, 폐 공장만 막 남은 그런 도시가 있거든요. 디트로이트의 어떤 공장의 remains에서 만들어졌습니다. Remains라 적어봐. Remains. 이게 명사예요, 명사. 여기서는. 잔해, 유물, 이렇게 이렇게 남은 거 있잖아. 남은 거. 약간 폐허 같은 거. It showed a child with a can of red paint and the words. 그 그림은 보여주었습니다. 한 아이를 보여줬는데 빨간 페인트 한 통과 다음과 같은 말과 함께. 난 기억해. 이곳 전부가 옛날에는 나무들이었었던 그때가 기억나. 이 아이가 이렇게 써놨다는 거예요. 여기 다 나무였는데 지금은 뭐밖에 안 남았다는 거야. 폐허밖에 안 남았다는 거죠. 이 사람 되게 사회 비판적인 그런 약간 메시지를 많이 담고 있는 그 화가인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구글에서 한번 뱅크시 한번 검색 한번 해봐요. 이 사람 작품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에도 가끔 보면 홍대 쪽에 가보니까 막 그 왜 그래피티라 그러지, 왜 이렇게 페인트로 이렇게 한 화가들 많은데 지저분할 때가 많잖아 좀. 근데 이 사람 그림하고는 좀 다르죠. 이 사람은 약간 메시지가 있으니까 좀 볼만하죠.